세혁아, 김세혁. 세혁아, 김세혁. 세혁아, 김세혁.
세혁이라 행복합니다. 난 행복합니다. 세혁이라 행복합니다.
뭐야? 무슨 일을 나놓고 갔노? 세혁아, 세혁아.
짠!
세혁이를
이게 무슨 음식이야?
어, 좋아? 옳지? 그렇게, 오, 그렇게 해주는 거야.
어머나, 너무나, 너무나, 너무.
어구, 잘한다.
어머, 어구, 수영 잘하네.
어구, 잘한다.
어구야.
아이고, 잘한다. 세혁아, 더 힘줘봐. 옳지? 좋아, 좋아. 어야, 어야. 그렇지. 그렇지. 어야. 어야. 세혁이 손 냄새 맡아봐. <laughs> 손 냄새 맡아봐. <laughs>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아이고, 어이구, 힘을 내. 아이고, 잘하네. 세혁아, 좋아, 좋아. 아이고, 좋아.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하네.
세혁이 배고플 때 어떤 표정 지어요? 아, 해봐. 아이고, 배고파요. 알겠다. 우리 세혁이는요, 배고프면 말을 이렇게 해요. 어? 배고파가지고요. 엄마 얼굴 보니까 밥 달라고. 아자. 세혁아, 주먹 맛있어? 어이구. 어이구. 세혁아! 오! 야무지게 쩝쩝대는 중. 세혁이 만져봐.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거울도 보고.
어이구. 올라와 볼게요. 세혁아, 우리 세혁이 한번 올라와 볼까요? 어이? 방금 껴뿌네?
세혁이 52일차인데 이제 주먹도 먹고 주먹고기도 먹고 맞지요? 살 잤어요? 내 주먹은 어떻게 생겼을까? 응? 이렇게 생겼지요? 응? 내 주먹이 최고예요.
김세혁.
세혁아, 까꿍. 세혁이 트름하고 있어요.
맞아요.
우리 알감자 트름하고 있어요.
응, 세혁이 살냄새 너무 좋아.
맞아? 이렇게 했는데.
어우, 똥도 시원하게 쌌어요. 트름이 아니라 밑으로 쌌어요. 엄만 트름 소린 줄 알았어요. 어이구, 트름도 했어요.
오호.
세혁아, 까꾸. 아까 오야.
에. 아니.
저 표정. 터미타임 하라고 했더니 갑자기 손을 빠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어이구 우뚝 섰어. 어이구 잘하네. 이야 잘한다. 우리 세혁이 터미타임 잘한다. 왜 이렇게 귀여워라. 좀만 더 힘내. 옳지. 젖먹던 힘까지. 오이가. <laughs> 아이고 신나요.
내게 다시 돌아.
세혁아, 아이고 딸꾹질. Good morning. 아들 잘 잤어? 아들 잘 잤어요? 배고프지? 오, 오, 배가 고파요. <laughs> 이거 보여줘. 이거 잡고 있는 거 보여줘. 나 이거 이제 잡고 있는다. 나 이제 힘 좋거든요. <laughs> 아세요가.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발도 파닥거리고. 오구 이뻐라. 어이구, <laughs> 어이구 잘하네. 어휴.
세혁아! 세혁아, 이렇게 누워서 본다. 아이고, 옳지. 어이구, 잘하네. 어, 그렇게 하는 거 맞아. 꼭 한번 해, 세혁아. 꼭. 꼭 한번 해.
꼭.
왜? 이거? 인형. 아들. 세혁아. <laughs> 아빠랑 들음해요.
곰 세 마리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세 마리고 아빠.
응. 오. 세혁아. <laughs>
<laughs>